볼게요. 첫 번째 갈게요. 모르는 단어가 거의 별로 안 해요. 안 나오네요. Innovation, 혁신이 되겠죠. Innovate가 뭐뭐를 혁신시키다 동사 뜻이 되고요. 변화시키다 이런 뜻이죠. Innovative가 형용사고 innovative, innovative 명사는 innovation이 되겠죠. 혁신이란 뜻 됩니다. 넘어갑니다. Fundamental 2번 근본적인 fundamental입니다. Fundamental 근본적인. Insight 하면 통찰력이죠. 세 번째 insight 통찰력. 넘어갑니다. Dutch는 네덜란드입니다. Device 도구란 뜻이 되겠죠. 기구란 뜻 되겠죠. Superfluous라고 발음이 돼요. Superfluous. 네, 잘 안 나오는 단어인데 알고는 있어야 돼요. 꼭 fluous가 돼요. 불필요한. 밑에 있네요. Unnecessary가 되겠죠. Unnecessary. 불필요한 같이 알아두셔야 되고 super에 나오면 왠지 긍정적 단어 같겠지만 네, fluous가 돼서 부정적입니다. 잘 안 되면 flu 외우세요. Flu가 감기잖아요. 아유, 부정적이야. 그거 생각하고 부정으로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Handheld가 돼서 손으로 잡을 만한 6번에 hand 손으로 held 잡는 것. 손으로 잡는. Translate 7번 번역하다. Translate 번역하다. 여기까지 단어 정리해 주시고요. 자, 8번에 proposition이 돼서 proposition 어떤 제안, 제의, <clears throat> 어떤 거에 대한 뭐 문제 이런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clears throat> 딴 건 없습니다. 예, 단어가 굉장히 쉬워서 문장 해석도 이건 딱 보는 순간에 쉬워 보이네요. 2분 동안만이라도 충분히 단어 전체 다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지금 외우는 게 제일 빨리 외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시작해 주세요. 단어 바로 외웁니다. 자, 단어를 다 해주시면요. 전체적으로 좀 쉬운 문장들이 많이 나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갈 테니까 보세요. 자, 디자이너들은 단지 풀지 않습니다. 문제를. 사람들이 맞닥뜨리는 문제를 풀진 않죠. 그들은 또한 만드는데 새로운 의미를 만들고 과정을 만듭니다. 또한 알려진 과정인데 뭐로서 디자인으로 이끌어지게 되는 혁신으로 알려진 과정들을 만들게 됩니다. 여기 디자이너에 대한 설명이네요. 디자이너들은 여러분들이 아는 뭐 디자이너들이 말 그대로 그냥 뭐 삽화 그리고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혁신을 이끈대잖아. Innovation. 중요하네. 우리가 생각했던 디자이너들에 대한 생각은 뭐 그냥 뭔가를 디자인한다고 생각했지만 이 사람들이 혁신을 이끈대잖아요. 갑니다. 혁신적인 가치 창조는 기반을 둔다. 더 많은 근본적 통찰력 위에 근간을 둔다. 뭐에 대한? 사람과 사회에 대한. 그리고 자주 할 수 있게 된다. 뭐에서? 발전에 의해서. 기술에서의 발전에 의해서. 그럼 여기 왼쪽에 또 innovative creation이라는 거는 어떻게 해서 생겨날 수가 있다? 통찰력 위에도 생겨나지만 기술에서의 발전을 통해서 생겨난대. Advancement technology 이렇게 보시면 되잖아요. 그러면 디자이너들도 뭘 사용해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기술의 발전을 디자이너들이 10분 활용해야 혁신과 혁신적 창조물을 만들 수 있게 된다는 말이죠. 기술도 발전 안 했는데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어떻게 발견을 어떻게 할 수가 있어? 못하죠. 자, 예를 들면, 예를 들어 고려해라. Mobile phone을 고려해라. 그럼 mobile phone은 혁신적인 창조물이 되겠네요. 모바일. 왼쪽은 땡땡. <clears throat> 계속 보세요. 전통적 네덜란드 TV 프로그램에서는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 네, 괄호 열고 괄호 닫을게. 네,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 질문을 받았다. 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그들이 가지길 원해 어떤 기구를. 이 기구는 허락할 거야. 그들로 하여금 전화하는 것을 허락할 거래. 24시간 7일 동안. 어디로부터? 그들이 있는 어디서부턴지 간에. Wherever 하면 어디든지 간에. 이렇게.
옛날에 네, 네덜란드 TV에서 모바일에 대해서 물었나 봐. 사람들한테 질문을 했는데, 야, 24시간 동안 7일 내내 너 옆에서 네가 맘만 먹으면 전화할 수 있는 거 그런 거 있으면 너 어떻게 될 것 같아? 라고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전형적인 반응은 였는데 어떤 거야? 이러한 도구가 제공하지 않을 거야. 어떠한 추가된 가치도 제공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한 거야. 그리고 그것의 사용은 완전히 불필요할 거라고 얘기를 한 거지. 모바일에 대한 개념을 얘기를 한 거야. 모바일 어디서든지 24시간 7일 동안 전화를 할 수 있는 거. Make a phone call. 전화를 할 수 있다라는 개념을 소개했더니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야, 그거 필요 없는 것 같은데 superfluous가 되는 거죠. 사람들은 이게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한 거죠. 계속 갑니다. 화면 보세요. 그 프로그램은 만들어졌는데 1999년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지금 20년 후에는 우리가 단순히 상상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뭐 없는 세상, 손으로 잡는 커뮤니케이션 device가 돼서 의사소통 기구 없는 세상을 상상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지금 뭐 있어? 손으로 잡는 device가 있잖아요. 이게 뭐예요? 이게 모바일 핸드폰이죠, 뭐. 이런 걸로 모든 세상은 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반대말이죠. 불필요하지 않잖아요. 모든 세상은 이거 없으면 그냥 끝나는 세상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해가는 거예요. 야, 모바일 있으면 핸드폰 그 하루 종일 갖고 다니는 그런 기구 있으면 어떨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로 알고 아, 필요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디자이너들이 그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야. 이걸 모바일을 딱 만들어내. 디자이너들이. 그럼 이거 갖고 사람들이 24시간 내내 쓰게 되는 완전히 꼭 있어야만 되는 도구로서 자리 잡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혁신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디자인으로 이끌어지는 혁신은 뭐에 관한 것이냐면 번역하는 거야. 사용자의 통찰력을 뭐로? Proposition에 대해서 어떤 제안인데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내가 디자인에서 혁신을 만들면요. Innovation을 만들면요. Innovation은 왼쪽이요, 오른쪽이었어요? 저도 헷갈리지만 오른쪽 맞네요. 디자인으로 어떤 혁신을 만들면 이거 갖고 사람들은 새로운 의미를 거기에 부여하게 돼요. 그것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것이고 결코 알지 못합니다. 그들이 원했거나 혹은 필요했었다라는 것을 사람들이 결코 알지 못했던 새로운 의미가 됩니다. 아까 그들이 원하지 않았었잖아요. 원하지 않았다는 게 의미가 똑같은 말이 뭐예요? 이게 superfluous하고 똑같은 말이잖아요. 근데 새로운 의미가 됐다는 말은 뭐예요? 24시간 내내 이거 갖고 다니는 거예요. 이것이 없는 세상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지 않았어요. 원했다는 것을 알지 못했어. 아, 불필요해요. 필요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게 되는 거죠. 그럼 주제 문장은 완전히 얘가 그냥 키워드입니다. 디자인에 의해서 이끌어지는 innovation은, 혁신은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new meaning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죠. 디자인으로 만드는 혁신은 우리 삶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하게 된다, 의미를 부여하게 된다라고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뭐 간단한 문장이었습니다. 1번 갈게요. 명사가 나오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이런 구문은 반드시 무조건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who나 whom이 생략되어 있죠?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면 무조건 얘가 얘를 꾸며주게 해석한다. Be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간을 두다, 수동태 라인 썼고요. Be based on 어디 어디에 근간을 두다. 역시 수동 썼습니다. Be enabled by 뭐뭐에 의해서 가능하게 되다. Enabled by가 돼서 수동태. 아, 문법도 없고 얘는 내용이 너무 좀 쉬웠어요. Were asked 계속 수동 나옵니다. whether까지 가세요. 인지 아닌지에 대한 질문을 받는 거예요. Were asked 다음에 that절 안 썼어요. whether절 썼어요. 시험 문제는 that절 나와요. 절 쓰시면 안 돼요. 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질문을 받는 겁니다. 5번에 wherever는 어디든지 가는 뜻인데 where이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하거든. 근데 선생님, they were 다음에 뒤에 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 were이라는 be동사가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면 그냥 얘는 일형식 동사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주어하고 동사만 나오면 그냥 그 문장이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that절과 뒷문장이 완전한 문장 나와요. And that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나와요. 병렬 구조인데 얘는 알아두셔야 돼요. And 앞에다가 6번이라고 써주시고요. that절과 뒤에가 완전한 문장 나오고 and 다음에 that절로 또다시 완전한 문장. 여기 접속사 that 있어야 돼요. 딴 거 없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